짠! 오늘도 늘 그렇듯이 어, 빵에 딸기잼이랑 크림치즈 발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두유라떼. 어, 요즘 한동안 춥더니 어제부턴가? 음, 햇빛도 쨍쨍하고 날씨가 좀 좋아졌습니다. 근데 여전히 좀 춥긴 추워요. 저는 이거 아침 다 먹고 그 김치 만들려고요. 이거는 어제 밤사이 절여놓은 배추인데요. 이번에 김치 축제 다녀오고 아 김치 만들어야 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배추 사서 하루 종일 절여놨습니다.
짠! 김치 다 만들었어요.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약간 포기김치식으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김치를 작게 다 잘랐어요. 예전에는 이 김치 넣을 용기가 없어가지고 한 번에 많이 못 만들었는데 저번에 이케아 갔을 때 이 유리 용기를 샀거든요. 어, 이거 김치 넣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또 김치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 든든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동생 만나러 파리에 가요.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얘기도 하고, 어, 쇼핑도 하고 할 것 같아요. 갔다 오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피라미드 역에서 보기로 해서 네, 여기 왔어요. 아가씨. <laughs>
안녕.
네, 저희 만나서 여기 차타임에 버블티 마시러 갑니다. 헉, 어머, 사람 많네. 자리는 저는 이거 메론맛 밀크티하고 어, 세이는 제일 기본 밀크티 이렇게 했어요. 큰 사이즈로. 짜잔. <laughs> 저희 방금 이렇게 샀고요. 원래 앉아서 마시려고 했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거 먹으면서 저기 오페라 쪽 뒤에 아마 백화점 여기 구경할 것 같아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죠? 음.
이거 완전 메로나 녹인 맛이에요. 맛있어요. 새 것도 맛있나요?
네, 엄청 맛있어요.
네, 저희는 여기 뭐 백화점도 구경하고 뭐 옷가게 이런 거 좀 <laughs> 구경하다가 지금은 저녁 먹으려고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laughs> 세이가 그때 뭐지? 제 영상이 예전에 나온 곳이 있는데요. 그 뭐 일식도 있고 중식도 있고 아무튼 그런, 아이고 시끄러워. 그런 뷔페? <laughs> 가보고 싶다 해가지고 저도 그 오늘은 그 뷔페에 갑니다. 예.
많이 먹겠.
<laughs> 많이 먹겠습니다.
다 털어버리겠.
네, 여기 뷔페에 도착했습니다. 뷔페 쌍띠 일곱 시 오픈인데 저희 일곱 시에 왔어요. Bonsoir, on est deux. 보시면 저녁이라서 이거 십칠 점 오 유로, 낮에는 십이 점 팔입니다. 이렇게 메뉴 보시면 이렇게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음에 드는 거 여기다가 수량을 적으면 돼요. 보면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까지만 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첫 번째에 욕심 안 부리고 맛을 보기 위해서 어, 종류별로 몇 개만 이렇게 한 개씩 시켰어요. 먹어보고 괜찮으면은 어, 두 번째 때 시키고 하려고요.
오늘 이렇게 뷔페 올 줄 몰랐는데 와가지고 아, 너무 좋네요. 오늘 오랜만에 진짜 이것저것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제가 오늘 운도 좋게 이 좀 고무줄 치마 입었거든요. <laughs> 준비가 됐습니다. 뷔페 먹을 생각에 행복한가요?
네, 아주 행복합니다.
<laughs> 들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먹을 거야.
<laughs> 많이 먹을 거야.
엄청 많이 먹을 거야.
<laughs> 저희가 시킨 게 나왔어요. 아마 다 나온 게 아니라 일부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다 나온 건가? 아, 나 우리 아직 꼬치 종류도 있어요. 응, 응.
아, 맞아, 맞아. 고추.
이거는 좀 계속 먹으면 이거 느끼할까봐 이거 미역 샐러드인가? 그리고 캘리포니아 롤이랑 뭐,
아, 고등어가 익은 고등어네.
아, 생고등어가 아니구나.
음,
고등어 초밥도 시켰는데 이렇게 약간 익은 거?
음.
이렇게 있고, 튀김 종류 냉이랑 새우 만두 같은 거랑 새우 튀김. 저희 그럼 이거 먼저 먹을게요. Bon appétit! <laughs>
음, 음.
어, 괜찮아요? 맛있어요. 그럼 저도 만두를 먼저. 새우 만두. 새우 만두.
그다음엔 냉을 한번 먹어볼까?
음. 음. 무슨 아삭아삭한 거 들었어.
그쵸? 그게 뭘까? <laughs> 연근인가?
새우 만두 괜찮아요. 이거는 냉.
저는 와사비를 좋아하니까.
음. 아까
음,
냉도 맛있어요. 튀긴 거라 그런지 더 맛있습니다.
음, 음.
음. 먹고 있는데 우리가 시킨 이런 꼬치들이 나왔습니다. 새우랑 이거는 치킨, 밑에 이거는 버섯, 양송이 버섯, 이거는 오, 오, 이거 치즈랑 소고기.
어, 불맛이 나요. 약간.
음, 음, 불맛, 불맛.
음, 음, 음,
엄청 느끼하고 맛있습니다. 불맛도 나고.
음.
새우. <laughs> 오, 쑥쑥 까지네요.
음, 잘 까져요.
음,
얍, 됐다. 음, 새우는 오라.
음, 알았어요. <laughs>
역시 새우는 오라.
저도 새우를 깠습니다. 음. 아, 근데 이거 소금 간이 안 되네요.
음,
담백한 맛.
음.
저희 또 이렇게 이 차전 합니다. 아직 시킬 거 다 안 났는데 아무튼 이렇게 튀김 종류랑 또 제가 좋아하는 미역도 시켰어요.
이 보시면 기분 탓인지 <laughs> 첫 번째 접시와는 다르게 이 두 번째 접시는 엄청 예쁘게 약간 하트 모양 같이 이렇게 해주셨어요. <laughs> 예쁘네요.
고맙소.
음, 고맙소. <laughs> 보니까 이제 디저트도 있길래 아이스크림 종류별로 뭐 초코맛, 피스타치오 맛, 망고 이렇게 퍼었고, 옆에 이거는 추러스예요. 멀리서 봤을 때는 약간 오징어 튀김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추러스더라고요. 가져왔습니다. 네, 저희 방금 뷔페에서 엄청 많이 먹고 많이 먹었죠?
많이 먹었지만 부시진 못했습니다.
맞아.
<laughs>
다음에 더 많이 먹어요. <laughs>
내일 되면 또 후회할 거예요, 엄청.
후회하겠죠? <laughs> 사실 여기 가게 문을 나서는 순간 약간 후회했어요. 아, 조금 더 먹을 걸 그랬나.
맞아, 더 먹을 수 있, 있, 있기는 한데.
어. 그래도 디저트까지 야무지게 먹고 이제 집에 갈 건데, 여기서 걸어서 한 오페라까지 한 십오 분? 그래서 그 정도 <laughs> 걸어 소화도 시킬 겸 좀 걸으면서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집에 갈 겁니다. 인사 여기서 할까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저희 동네에 어, 한 벼룩시장이 열린다고 해서 지금 거기 <laughs> 구경 가요. 원래 저희 동네에서 벼룩시장이 처음 열리는 것 같은데, 네, 오늘 단 하루만 연다고 하길래 거기 가보려고요. 아이고. 저 멀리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 여긴 것 같은데. 어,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Et ça, c'est quoi ça? Ça, c'est sympa, ça va au four et tout, et tu, tu...
이 보니까 정말 이제 직접 쓴 이제 그런 제품도 있고 의외로 이제 새 제품도 있어요. 근데 비율은 아무래도 좀 이미 썼던 그런 품목들이 많습니다. 보는 재미가 있어요. 여기 구경하고 있는데 좀 <laughs> 신기한 거는 어, 쓰던 화장품, 뭐 리치품 같은 것도 이미 많이 쓴 거 <laughs> 이제 그런 것도 뭐 팔고요. 그리고 입었던 그런 속옷도 팔아요. 이거 좀 신기하네요. 이런 핀 제품도 팔아요. 하나에 일 점 오 유로. 귀여운 게 많습니다. 오, 이런 전화기 진짜 오랜만에 봐요. 인형 팔 유로.
저는 벼룩시장 구경 잘 하고 이제 집에 가요. 이래저래 구경을 했는데 딱히 어, 마음에 드는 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샀고요. 어, 보니까 이제 옷 종류, 뭐 신발, 아니면 애기 장난감 이런 거 많이 팔더라고요. 음, 아무튼 뭐 재밌었습니다. 짜잔, 참치 김치볶음밥 만들어 왔어요. 이 김치는 전에 그 김치 페스티벌 갔을 때 받아온 김치인데 그때 받아온 거에 반을 썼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김치 이렇게 많이 넣어서 만드는 김치볶음밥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김치 아낀다고 많이 안 넣었었는데 예전에. 음, 역시 맛있습니다. 김치는 진짜 뭘로 만들어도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계란. 우, 우. 저 평소에는 이렇게 노른자 이렇게 익지 않은 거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어, 김치볶음밥이랑은 너무 잘 어울려요. 맛있습니다. 그럼 저는 마저 먹을게요.
짠! 이거는 사탕이랑 카라멜 그리고 얘 젤리인데요. 어, 이번 할로윈 때 집에 찾아오는 애기들한테 주려고 샀어요. 제가 작년에도 이거 준비해서 줬었는데 어, 애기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준비했습니다. 어, 먼저 이거는 이제 하리보 젤리인데 그 마트에서 행사하길래 이번에 좀 큰 통으로 샀고요. 제가 이미 뜯어가지고 저도 <laughs> 몇 개 좀 먹었어요. 이렇게 통에 있고 종류별로 이거랑 음, 이거 스머프 이것도 있고 이 동글동글한 거 여기만 있네요. 동글동글한 거 있고 이거 태사자 이것도 있고 또 콜라 맛이 있는데 콜라 맛 어딨지? 콜라 맛이 아 이것도 있고 뭐 제가 콜라 맛을 다 먹었나? 아, 나 이거 뭐 이렇게 콜라 맛도 있어요. 이게 조그맣게 들어있는 거랑, 원래는 사탕을 여기 통에 다 부어서 줄까 했는데 이미 이 젤리가 좀 차지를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못할 것 같고요. 아마 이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스키틀즈 Sweet Spicy, 저는 이거 처음 보는 거예요. 이것도 음, limited edition. 이거 왠지 애기들 좋아할, 뭔가 새로 나온 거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랑 이거, 이거는 약간 카라멜 같은 건데 과일 맛? 이거, 전 이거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laughs> 이건 두 개 샀는데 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한 개는 뜯어서 먹었어요. 이 사탕인데 약간 한국의 아이서 그런 것처럼 엄청 신 그런 사탕이에요. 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방금 이제 첫 번째 그룹 애기들이 왔다 갔어요. 몇 명 왔지? 어, 애기들 한 일곱, 여덟 명 정도 온 것 같아요. 뒤에서 엄마들은 이제 지켜보고 있고 애기들이 와서 이거 하나하나 집어가더라고요. 이 기억나는 게 작년에는 애기들이 와가지고 눈에 보이는 사탕 그냥 막 무작위로 들고 갔는데 어, 이번에는 되게 신중하게 좀 골라서 이렇게 소량만 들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사탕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번에는 두 팀 왔다 갔는데 지금 한 팀밖에 안 나가서 지금 두 번째 팀이 올지 모르겠네요. 그거 샀어. 내 양말 내놔. 참, 양말 도둑. 가져오시죠. 참. 갖고 와. 갖고 와. 참나.